자, 패스 연결됐어요. 파울 아니고 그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서서히 드리블하면서 올라오고 있죠. 자, 지금은 곧바로 슈팅까지!
오!
이렇게 홍승관의 득점이 터져나옵니다. 스코어 1대0.
네, 날카로운 역습이 필요하다. 수비는 잘하고 있기 때문에 역습을 효율적으로 가져갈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네, 홍순관 선수가 바로 지금 그 날카로운 역습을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송월FC가 지금 1위 팀 송도를 상대로 자, 첫 득점을 신고합니다. 이렇게 되면 홍순관 선수 올 시즌 7득점을 완성짓게 되겠고요.
네, 아직까지 득점왕 경쟁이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홍순관 선수가 의지를 확실하게 드러냈습니다.
야, 홍순관의 드리블 이후에 슈팅까지 확실했습니다. 이래서 이제 송도도 이 홍순관을 막아야 된다라고 계속 좀 이제 언급을 했었거든요.
네, 방금 그런데 이제 역습이 진행되기 전 상황을 보게 되면 송도는 조금 아쉬운 것이, 네, 지금 경기 상황에서 마찬가지인데 송월의 백라인을 상대로
선수의 득점, 그리고 송도는 전지용 선수의 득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송도는 지난 시즌에 K6 리그에서 뛰었어요.
한 해 K5에 뛰었냐, 한 해 K6에 뛰었느냐 중요한 것이 아니고 얼마만큼 연속성을 팀이 가져가고 있느냐, 그리고 어떤 방향성을 가져가고 있느냐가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송월이 공격을 펼쳐가려고 하는 모습인데 빼앗겼어요. 빼앗겼습니다. 오른쪽에서 그대로 한번 킥을 시도해봤고 굴절되면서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네, 방금은 먼 포스트로 크로스가 올라왔는데 이것이 한 번에 처리가 안 되면서 약간의 아슬아슬한 장면이 있었거든요.
예.
수비는 몸을 돌려야 되기 때문에 저기서 공이 다이렉트로 처리가 안 되면은 그 다음 상황에서 공을 내줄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송도 입장에서는 지금 이 홍순관 선수를 또 경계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역시나 또 이제 몸을 자, 밀어줬죠.
네, 수비 사이로 들어갔어요.
노종현의 크로스 반대편 기다립니다.
Far post!
슛! 골! 이렇게 다시 한번 홍순관의 득점, 멀티 득점 만들어냈습니다.
네, 지금은 굉장히 효율적인 형태로 공격이 잘 이루어졌습니다.
예.
뭔가 패스 횟수를 많이, 많이 가져가거나 하진 않았지만 전방으로 한 번에 공이 넘어갔고 그 공을 윤경수 선수가 수비 두 명 사이로 정확하게 잘 내줬거든요. 그리고 이제 뭐 far post로 향하는 크로스까지 상당히 간결하면서도 효과적인 공격을 지금은 송월FC가 잘 보여줬습니다.
자, 잘 올려주었고요. 그리고 홍순관이 잘 기다렸다가 제대로 정점을 찍어주었습니다. 이렇게 홍순관의 올 시즌 8번째 득점, 그리고 스코어는 3대1 2점 차가 됐습니다.
네, 송도 입장에서는 홍순관 선수가 오프사이드라고 생각을, 네, far post!
자, 뒤쪽 일단 홍순관이 다시 볼 가다 왔어요. 홍순관의 슈팅! 오, 비껴나갑니다.
네, 지금도 크로스가 아니고 명백하게 골대를 보고 슈팅을 시도했거든요.
예.
왜 지금 득점 1위에 올라 있는지를 알 수 있는 홍순관 선수의 좋은 플레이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보시죠.
네, 여기서 컨트롤하고 바로 고개 들어서 골대 봤거든요.
오.
확실히 물이 올랐네요, 홍승관 선수.
네, 골대 보면서 이제 골키퍼 위치까지 확인했고 그러면서 슈팅 시도했는데
예. 중앙으로 연결을 해주었고요.
네, 또 홍승관 선수 뒤로 들어갑니다.
자, 홍승관 이어받았어요. 홍승관의 슈팅! 하지만 가까운 쪽 포스트를 노려봤었고 벗어났습니다.
네, 홍승관 선수는 오늘 터치라인 쪽에 붙어서 이제 완전히 벌려서 플레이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예.
지금도 보시면 센터백이랑 풀백 사이로 뒷공간으로 들어가서 공을 잡고 또 첫 터치 이후에 바로 슈팅까지 갔거든요.
네.
저런
그러면서 이제 전지용 선수가 들어갈 준비를 하게 됩니다. 아, 손유민 선수가 맡아주는 역할을 대신 좀 해줘야 되겠고 일단은 한 명이 부족한 상황 속에서 싸워야 됩니다. 자, 송월FC의 공격 왼쪽으로 이현, 평일에는 또 본업이 있기 때문에 자, 큰 부상 아니길 바라겠고 이현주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앞으로 밀어줬죠. 홍승관 볼 지켜내고 있습니다. 홍승관의 크로스, 자, 헤더로 오른쪽으로 연결을 시도해봤습니다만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이 한 점차 유지시키면서 한 골을 노려봐야 되겠고요. 다시 홍승관 쪽으로 홍승관입니다.
위치면은 본인이 직접 슈팅도 시도할 수 있긴 하거든요.
예.
각이 없기는 하지만요.
홍승관.
노우성 선수도 옵션으로 존재하고요.
예. 한번 타이밍을 조여봤고요. 홍승관이 올려줍니다.
네, far post.
헤더! 높게 떴고요. 다시 한번 놓쳤어요. 자, 이렇게 뒤로 물러서는 것만으로도 오, 지금 이렇게 되면은 홍승관이 다시 올라갈 수 있어요.
네.
홍승관입니다.
네, 2대1 상황, 2대1 상황.
홍승관 중앙으로 연결, 반대편 골!
열렸어요! 골!
좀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약간 고참 선수들은 뛰는 것 자체가 또 기쁨일 수 있는 것 같고요.
네, 축구라는 것 자체가 처음엔 다들 즐거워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오, 길게 때려봅니다.
네, 기넘기기!
하지만 벗어났어요. 야, 홍승관도 상당히 좋습니다.